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형부제TV 동생 전승배입니다.
이사님, 최근 가산동이랑 논현동 계약을 하셨지 않습니까?
네네.
요즘에 어떤 매수자분이 문의를 주시나요?
최근에는 지방에 계신 분들이 좀 많이 문의를 주시는 것 같아요. 가산동 쓰신 분은 평택에서 병원 원장님이셨고, 논현동 같은 경우도 이제 울산에서 그 한의원 원장님이셨는데, 생각해보니까 좀 병원의 이제 원장님들이 좀 많이 문의를 주시는 것 같아요.
그러면 그 논현동 매입한 고객분이 메일로 매입 문의가 왔지 않습니까?
네네.
첫 내용이 투자를 하기가 무섭다라는 식으로 메일이 왔었는데 그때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죠.
일단 뭐 피디님도 아시겠지만 그 메일 받았을 때 살짝 의아했어요. 투자 문의를 주시는 건지 아니면 뭔가 이제 하소연을 하려고 연락을 주신 건지 솔직히 좀 잘 몰랐었는데, 받았던 내용들을 좀 제가 정리를 해서 가져온 게 있는데 그걸 좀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분이 2020년도에 서울에 있는 이제 중개법인을 통해서 경기도에 있는 스타벅스 건물을 매입을 하셨어요. 당시에 한 47억 수익 3.9%가 나오는 스타벅스 건물을 매입을 하셨더라고요. 근데 이때 건물 매입을 하실 때 아파트 투자만 해보셨고 한 번도 건물을 매입을 하셨던 적이 없다 보니까 아무것도 모르셨대요. 건물 운영을 어떻게 할지, 은행 대출은 어떻게 나와서 잔금 이행을 하는지, 소유권에 관련된 뭐 법무사에 대한 내용은 어떻게 진행되는지, 방대한 내용들 중에서 아는 게 아무것도 없었고, 이런 내용들을 건물을 중개해준 중개인한테 얘기를 하니까 본인만 믿어라, 내가 알아서 다 관리해드리겠다, 그리고 여기 임차인도 스타벅스이기 때문에 할 게 없다, 임대료만 받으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해서 계약을 체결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여기서부터가 문제예요. 계약을 하시고 잔금까지 치르신 다음에 중개인 측에 수수료를 입금을 하신 거죠. 계약을 하고 나서 건물에 할 게 엄청 많거든요. 근데 그 이후부터 연락이 점점 안 되더니 나중에 연락이 아예 잘 안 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 건물이 또 스타벅스 DT 매장이다 보니까 스타벅스 DT 매장 특성상 그 차량 대기줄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옆 건물에 이제 주차장 들어가는 곳이랑 좀 분쟁이 많았었더라고요. 옆 건물이랑 이 스타벅스 임차인이랑 서로 관계가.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도 좀 해결을 해야 되는데, 일단 이 중개인이 서울에 있기도 하고 이 건물이 이제 경기도에 있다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나중에는 아예 연락이 두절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용역계약이나 이런 것도 잘 되는지 다 여쭤봤어요. 근데 알고 보니까 뭐 용역계약, 소방이라던가 전기안전 뭐 이런 것도 아무것도 안 되어 있었고, 원래 저희 같은 경우도 잔금하기 전에 임대차 확인서도 체크해드리고 잔금 이후 소유권 이전이 된 다음에는 승계합의서를 작성을 하든지 임대차 계약서를 재작성을 해드리는데 그런 부분들도 아예 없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건물 중개만 해주시고 딱 빠지신 거예요. 이 매수자분이 중개인들의 안 좋은 감정을 계속 가지고 계셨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23년도에 이 경기도 건물을 이제 처분을 하고 서울에 투자를 하실 생각에 저 유튜브를 보시고 연락을 주셨는데, 그때 그 첫 내용이 중개인을 믿고 투자를 하기가 무섭다라는 내용을 이제 남겨주셨던 거죠.
근데 그렇게 중개인한테 피해를 보신 분인데 이사님한테 건물 계약을 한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?
근데 사실 뭐 제가 <laughs> 뛰어나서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어쨌든 이분이 서울을 투자를 하고 싶은데 투자를 하려면은 중개인 없이 혼자 건물을 찾는 거는 거의 뭐 불가능해요. 근데 이제 이전에 이런 안 좋은 경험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중개인을 선택을 하시려고 노력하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미팅 할 때 빌딩 그 유튜버 분들은 다 알고 계셨고, 그날 제가 미팅한 날이 금요일이었었거든요. 이미 세 군데의 미팅을 마치고 온 제가 이제 네 번째였었는데, 피디님도 아시겠지만 제가 좀 준비를 많이 하긴 했었어요. 건물의 계약에 관련된 잔금 후 체크리스트도 다 준비해드렸고, 제가 이제 관리하고 있는 건물주분들 소통창들 있잖아요. 카카오톡이나 이런 내용들도 다 보여드렸었고, 결정적으로 이분이 저를 선택을 하신 게 제가 2019년도에 대전 복합터미널에 있는 그 버거킹 DT 매장을 이제 계약을 했었는데 그 건물을 아직까지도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. 최근에 그 소유주분이랑 소통했었던 내용이라던가 버거킹 임차인과 임대료에 대한 협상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좀 보시고, 시간이 이렇게 지났는데 이런 건물들을 이제 관리를 해주는구나를 보고서는 저한테 좀 믿음이 가셨던 것 같아요.
그러면 건물 사실 분들이 앞으로 계시지 않겠습니까? 그럼 이제 동일한 사례가 있을 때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지 솔루션을 제시해 주십시오.
건물을 처음 사시는 분들한테 그나마 솔루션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잔금 이후에 체크해야 될 내용들을 미리 좀 정리해서 중개해 주셨던 분들한테 좀 달라고 하시거나, 용역계약 같은 경우에는 미리 이제 건물에 관련된 업체들 엑셀로 정리해서 받아 놓으시고, 임대차 같은 경우에는 소유권 이전하기 전에 미리 승계합의서를 쓴다던가 임대차 계약서를 뭐 다시 작성하기는 좀 어렵다 보니까 내용 양식들만 도장 찍기 전에 미리 받아놓으시고서는 컨펌을 먼저 받으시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해당 내용이 좀 부족하거나 좀 미흡하다고 많이 느껴지실 때는 그래. 저희한테 도움을 요청을 하시면은 해당 서류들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세요.